다른 저기 교장님 계실까요? 말씀하실 없습니까? 아, 저 손 드신 우리 교장 선생님. 예.
예, 목포공업고등학교장 조정하입니다. 제가 여기서 특별히 교육의 어떤 문제를 또는 현장에서 해결할 뭐 문제를 질의 드리려고 한 것은 아니고요. 제가 학교 폭력에 관련해서 아까 의원님이 질의하신 것 중에 목포교육지원청이 작년에 비해서 오십 퍼센트 어, 경감됐다라는 말씀을 듣고, 사실은 우리 목포고두, 목포공업고등학교도 학교폭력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지금 그 우리 학교도 엄청 줄어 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육 호 이상의 조치는 예년과 똑같다는 말씀도 상당히 경청할 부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학교폭력은 영원히 풀지 못할 그 학교의 숙제라고 저는 생각하지만, 제가 사실은 일어나서 지금 이렇게 발표를 하는 것은 어, 학교폭력, 목포교육청에서 교육지원청에서 지원하고 있는 학교폭력센터 운영을 통한 학교폭력 지원 사업이 굉장히 성과를 갖고 있고, 어, 교육장관님을 비롯해서 센터장님 또 교육과장님 이렇게 예, 모든 그 노고가 이런 결실로 맺어지지 않느냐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 자리를 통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요. 이제 한 가지 제가 그 교사 시절에 학생부장을 한 이십 년 이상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학교 폭력에 대한 노하우가 있고, 그것 때문에 저를 목포공업고등학교로 보냈지 않느냐 그런 생각은 들고 있습니다만은, 그 사실은 그 학교 폭력은 누적된 결과가 많습니다. 초등학교에서 중등, 중등에서 고등 이렇게 올라오다가 그 누적돼서 터뜨린 경우가 많은데, 그 초등은 초등대로, 중등은 중등대로, 고등은 고등대로 현장에서 그 문제를 깔끔하게 정리하고 해결하는 노력을 계속 기울여 준다면 어, 목포교육지원청처럼 계속 감소하는 추세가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오늘 행정사무감사를 통해서 제가 배운 게 참 많았습니다. 특히 위원장님이 그 온라인 교육에 대한 의미가 뭐냐, 또 그린 스마트에 대한 교육이 뭐냐 이런 그 질문을 통해서 우리가 배운 것도 많고 상당히 얻어가는 것도 많고 앞으로 공부해야 할 부분도 많이 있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소감을 말씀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
역시 우리 목포 공고 교장 선생님 확실히 그 공학적으로 말씀을 하십니다. 고맙습니다. 어, 이 부분 역시 참 어려운 부분이에요. 학, 학, 학폭이라는 게. 근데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게 뭐 없애지는 못하지만 세심하게 해서 줄여나갈 수밖에 없지 않느냐라는 생각들을 합니다. 아무튼 교장 선생님 고맙습니다. 그리고 다른